카멘은 과거 페트라니아 대륙을 절반을 평정했던 어둠의 검사였어요. 너무 강력한 힘과 그 파워를 절제하지 못해서 모든 걸 다 파괴하고 있었죠. 재앙과 다름없었습니다. 페트라니아에서도. 그 힘에 매료된 카제로스가 드디어 그를 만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미묘하게 끌리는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어둠의 힘을, 심연에서 존재한 어둠의 힘을 부여합니다. 아브레슈드가 같이 왔죠. 몽환의 여왕과 심연의 군주인 카제로스가 그에게 어둠의 주인이 되달라고 제안을 합니다. 어둠의 주인, 어둠의 주인, 어둠의 주인이라는 말을 오늘 여러분들은 잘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왜 어둠일까? 로스트아크에는 질서, 심연, 혼돈, 어둠 이 단어들이 다 제각기 돌아갑니다. 이 부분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더 자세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다시 얘기 드리지만 카제로스는 카멘에게 왜인지 어둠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제안을 하고 카멘은 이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카제로스의 가장 강력한 최강의 군단장인 어둠 군단장의 군단장이 되고 어둠의 주인이 됩니다.
루페온이 태초의 빛 아크를 이용해 질서의 세계를 창조하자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듯 혼돈의 세계에는 어둠의 생명이 탄생했습니다. 이그하람의 의지와는 다르게 어둠의 생명은 스스로를 분열시켜 어둠의 생명체를 창조했고 어둠의 별 페트라니아를 만들어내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때 태초의 어둠 또한 탄생하며 혼돈의 세계를 다스리던 이그하람이 주인이 없던 태초의 어둠을 손에 넣게 됩니다. 태초의 어둠이 처음으로 사용된 곳은 카제로스와 이그하람의 전쟁입니다. 어둠의 별 페트라니아를 탄생시킨 어둠의 생명체와 이그하람은 서로 공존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카제로스가 나타나 악마들을 창조하여 페트라니아를 평정했고 이곳에 새로운 질서를 세우자 혼돈의 신 이그하람의 힘은 점차 약해져만 갔습니다. 이에 따라 이그하람은 태존자들과 함께 카제로스가 있는 심연의 공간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카제로스와 그의 피조물인 악마들을 다시 혼돈으로 되돌리기 위해 태초의 어둠을 사용했으나 태존자들의 배신으로 인해 이그하람은 소멸을 맞이하며 전쟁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그하람의 소멸 이후 남겨져 있던 태초의 어둠은 카제로스가 가져가게 됩니다. 시간은 흘러 카제로스의 지도 아래 페트라니아의 문명이 안정되었을 때 페트라니아 깊숙한 곳에서 어둠의 검사가 나타나 페트라니아 대륙 절반을 파괴시켰습니다.
홀로 대륙의 절반을 평정한 이 검사는 바로 이그하람의 조각 중 하나인 카멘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아와 정체성을 잃은 카멘은 자신이 혼돈의 신 이그하람이란 사실을 알지 못했고 자신의 힘을 주체하지 못한 채 페트라니아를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카멘의 힘에 매료된 카제로스는 마침내 카멘을 만나는 데 성공했고 카제로스는 그에게 어둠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카멘은 카제로스로부터 태초의 어둠을 받게 되며 페트라니아 최강의 군단장인 어둠 군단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카멘이 받은 태초의 어둠에는 한 가지 저주가 걸려 있었습니다. 바로 망각의 저주였습니다.
카멘. 오래전 나는 본능만이 남아있던 그에게 어둠의 권능을 주었다. 그것은 비할 바 없는 축복이었으나 지속되는 망각의 저주이기도 하였다.
카제로스님에게 패배한 후 그는 영원히 깨지 않을 꿈을 꾸고 있습니다. 지금 그에게 남아있는 것은 본능뿐. 자신이 찾아야 할 것도 끝내 알지 못할 테지요.
망각의 저주가 깃든 태초의 어둠을 주면서까지 카멘을 어둠의 주인으로 만든 카제로스의 목적은 무엇이었으며 태초의 어둠이 지닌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금강선 전 디렉터님은 카제로스와 카멘이 서로 묘한 이끌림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 이것은 과거 카제로스와 이그하람의 전쟁에 대한 흔적으로 카제로스 또한 카멘이 이그하람의 조각이란 것을 눈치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카제로스는 카멘이 가진 힘을 이용하고자 자아가 없는 카멘을 자신의 장기말로 만드는 계획을 세웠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브레슈드와 함께 태초의 어둠에 망각의 저주를 걸어 카멘에게 어둠의 주인이 되어달라 부탁했고 자아와 정체성이 없던 카멘은 이를 받아들이며 카제로스의 충직한 부하이자 가장 강력한 군단장이 되었습니다. 로스트아크에는 여러가지 태초의 힘이 존재합니다. 태초의 빛 아크는 세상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지녔기에 이와 반대되는 태초의 어둠 또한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카제로스는 태초의 어둠을 오히려 자신이 사용해서 아크라시아를 파괴하는 데 이용하면 됐을 텐데 이상하게도 카제로스는 카멘에게 어둠의 힘을 넘겼습니다. 세계관 설정을 보면 아시겠지만 카제로스는 분명 이그하람을 죽이고 어둠의 주인이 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카제로스는 어둠에 침식된 심연을 증오하여 대우주 오르페우스와 페트라니아 두 차원을 하나로 통합하기를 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심연이 어둠에 침식된 이유는 아마 카제로스가 이그하람이 지녔던 태초의 어둠을 흡수했기 때문일 겁니다.
심연의 불꽃을 다루는 카제로스는 죽음의 신입니다. 하지만 이 죽음이란 것은 자신 또한 죽을 수 있는 힘이기에 카제로스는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자 자신의 권능인 죽음을 봉인시켰습니다. 그러나 이그하람을 죽이고 흡수한 태초의 어둠으로 인해 자신의 죽음이 봉인되지 않자 태초의 어둠을 자신의 근원인 심연으로부터 분리시키고자 했고, 때마침 카멘이 나타나 그에게 태초의 어둠을 건네주며 어둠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제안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태초의 어둠은 기존에 이그하람이 갖고 있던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그하람의 조각인 카멘이 태초의 어둠을 사용하면 자신의 자아를 깨닫게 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태초의 어둠에 망각의 저주를 걸어 카멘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이그하람의 또 다른 조각이자 이그하람의 자아인 카마인이 카멘에게 했던 말 때문입니다.
어둠의 바라트론이라니 한심하군. 바라트론은 심연에 넘어 보다 거대한 관념이 지배하는 곳. 머지않았다, 카멘. 그러니 서둘러 찾길 바라지. 그토록 찾아 헤매이던 진정한 너를 말이야. <laughs>
바라트론은 아마 이그하람의 고유 권능 중 하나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심연에 넘어 보다 거대한 관념이 지배하는 곳은 과거 세상이 둘로 나뉘기 전인 태초의 세계를 뜻한다고 생각하며, 카멘은 바라트론의 힘을 제대로 이용하지 못한 채 그저 태초의 어둠에 침식된 바라트론을 소환하였기에 이런 카멘을 보고 카마인이 한심하다 말한 것입니다. 태초의 어둠은 과연 무엇일까요? 금강선 전 디렉터님은 카멘 쇼케이스에서 카멘을 소개할 때 어둠의 주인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태초의 어둠을 소유한 자가 어둠의 주인이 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태초의 어둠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둠의 생명과 함께 탄생한 것으로 추정되며 태초의 빛 아크의 그림자라고 생각합니다. 카멘과 처음으로 전투를 펼치는 장소인 절망의 권좌를 보면 무언가 트리시온과 유사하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절망의 권좌에는 7개의 빛나는 무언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시온도 절망의 권좌와 마찬가지로 7개의 아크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이것은 스토리팀에서 의도적으로 보여준 연출이라고 생각하며, 태초의 빛과 태초의 어둠은 하나의 세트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트리시온과 절망의 권좌를 비슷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그하람은 태초의 빛 아크를 보고 진정한 혼돈의 결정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혼돈의 세계에 나타난 어둠의 생명은 질서를 갖고 있습니다. 무언가 이상하지 않나요? 질서의 세계를 탄생시킨 빛은 혼돈이고 혼돈의 세계에서 탄생한 어둠은 질서입니다.
서로 반대되는 세계에 반대되는 힘이 존재한다는 뜻인데 이것은 마치 혼돈의 마녀의 예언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빛과 어둠은 다시 혼돈으로 돌아가 질서를 바로 세울 주인을 정하리라. 순리가 무너져 역리가 되고 역리는 순리가 되어 바로 서리라.
그리고 카마인 또한 루페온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루페온이 만든 삶과 죽음, 처음과 끝, 생명의 순환 속에서 빛으로 가득했어야 할 아크라시아의 질서가 무너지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혼돈 그 자체이지 않나. 무려 빛과 질서의 신이 다스리는 세상이 말이야. 모든 것은 이 세상에서 루페온이 떠났기 때문이다. 질서와 혼돈, 빛과 어둠, 모든 것을 소유하기 위해.
현재 로스트아크는 새 지배자가 세계를 독차지하고자 3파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카제로스는 마녀의 예언대로 대우주 오르페우스와 페트라니아 두 차원을 하나로 합치기를 원하고 있고, 루페온 또한 빛과 어둠, 질서와 혼돈을 모두 소유하기 위해 자리를 비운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그하람 또한 세상이 갈라지기 전인 태초의 세계를 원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다시 정리해보자면 차원 전장에서 빛과 혼돈을 지닌 태초의 빛 아크와 어둠과 질서를 지닌 태초의 어둠을 전부 갖게 되는 자가 통합된 세계의 새로운 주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빛과 어둠을 모두 소유하려면 질서와 혼돈의 힘을 전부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카제로스는 신성력과 악마의 힘을 동시에 사용하는 아만을 자신의 그릇으로 만들고자 했고, 질서와 혼돈의 힘을 모두 사용하는 아크라시아의 모험가 또한 어쩌면 루페온의 그릇 또는 안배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태초의 어둠은 무슨 힘을 지녔을까요? 이그하람은 카제로스와 그가 만들어낸 악마들을 다시 혼돈으로 되돌리기 위해 태초의 어둠을 사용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혼돈으로 되돌린다는 뜻은 모든 것을 파괴시켜 다시 되돌린다는 뜻이 될 수도 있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론 시간을 되돌린다는 뜻이라 생각합니다. 카멘 4관문의 대표적인 패턴이자 현재까지도 공략되지 않은 패턴인 일명 영역전개 패턴이 있습니다. 카멘이 영전을 시작하면 수연이나 정화로 풀 수 없는 시공간 장악이라는 디버프가 생기고 화면이 흑백으로 변한 뒤 카멘을 제외한 모두가 굉장히 느려지는 기믹입니다. 그리고 카멘의 탈 것을 보면 그림자의 시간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스킬 설명을 보면 주위의 시간을 느리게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영상 시작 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듯 질서의 세계에 태초의 빛 아크가 생겨나자 혼돈의 세계에는 빛의 그림자인 태초의 어둠이 탄생했습니다. 다시 말해 카멘의 탈 것에 나와 있는 그림자의 시간은 카멘이 지닌 태초의 어둠이 태초의 빛 아크의 그림자란 것을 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카멘이 시공간을 장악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카멘이 현재 태초의 어둠을 소유한 어둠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추가적으로 기존 군단장 레이드에서 카멘은 빛을 꺼트리는 자 카멘, 어둠 군단장 카멘, 그리고 별을 제패한 자 카멘이었습니다. 하지만 카제로스 레이드 3막에서 재등장한 카멘은 어둠의 주인 카멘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년 전 금강선 전 디렉터님이 말한 어둠의 주인 카멘은 2년이 지나고 지금에 와서야 완성되었습니다. 카멘은 과연 카제로스 레이드에서 기억을 되찾아 카제로스를 배신하게 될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태초의 어둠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여름에 나올 종막에서 카제로스와 이그하람에 관한 스토리가 꽤 많이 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500년 전 사슬전쟁에 관한 이야기 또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어떤 방식으로 스토리가 진행이 될지 굉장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실 카제로스의 정체에 대해 정말 많은 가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종막에서 카제로스의 진짜 정체가 밝혀지며 과연 유저들의 가설이 맞았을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종막의 경우 스마일게이트가 긴 시간 준비한 컨텐츠이자 스토리 일부를 장식할 레이드이기 때문에 역대급 스토리와 연출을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정말 충격적인 엄청난 스토리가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과연 카제로스의 진짜 정체는 무엇이며 카멘과 카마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김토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